3년 전에 20대 대선 때 이재명이 초반에 몇 프로 나온 줄 알아? 자, 2022년 3월 10일 기사인데 윤석열 개표 4시간 만에 역전 뒤 승기 굳혔다. 이재명 득표율이 63%부터 시작됐어. 사전투표가 반영이 안 될 초반에 63%, 윤석열이 34%였어. 나는 이게 진짜 득표율 아니었나 싶어. 중간중간에 사전투표 섞어서 따라잡게끔 하면서 격차 줄이면서 막판에 사전투표하면 확 개방하면서 역전을 시켜버렸다고. 재외국민 득표율과 비교를 해봐. 62.3 대 33.4야. 이재명 득표율이 처음에 63%를 시작하고 윤석열이 34%였어. 거의 일치하지. 재외국민 득표율이 실제 득표율이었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이번에 이것보다 더 나와야 돼. 솔직히 얘기해서. 내란 사태까지 있었잖아. 김문수가 지지율이 올라갈 지지를 받을 명분이 없는 판이잖아. 국힘 지지자들 많이 붕괴됐고 이탈도 많이 했고 중도 표심 돌아섰고 대구 경북 부울경 지지율도 이재명이 많이 확보했고 이것보다 더 나와야 되는 판이야 지금. 윤석열이 33%라도 받은 거는 문재인 임기 5년간 실망한 페미다 이런 걸로 실망한 청년 표심, 자영업자 표심들이 윤석열 홧김에 많이 찍어서 요 정도라도 올라간 거지. 지금은 이 정도도 힘들어 김문수가. 사전투표가 위험하다는 거는 느낌이 오지 않아? 죽고 싶었어 진짜. 이날 한 일주일 식음을 정폐하고 우울증 공황장애 죽을 뻔했어 진짜. 왜냐면 이재명이 되는 판이었거든. 본투표 가능하면 본투표를 하자고요. 사전투표는 본투표가 불가능한 상황에 계신 분들만 하자고. 장난칠 수 있어요. 지금 선관위를 문재인 윤석열 꼬봉이 장악했기 때문에, 국정원도 아직 적폐 세력들이 장악한 국정원이기 때문에 온갖 미친 짓들을 다 할 수 있는 판이야. 이재명 정권 창출되게 놔둘 수가 없어요. 이재명 대표는 알 거야. 근데 부정선거 음모론을 이재명이 떡밥을 물게 되면 이재명도 역풍을 맞게 되기 때문에 신박한 전략을 준비해놨어. 기다려봐. 신천지 댓글 부대 애들은 예측도 못하는 수가 있어. 사전투표함을 먼저 개함하는 게 옳다고 보는데 반영이 될지 모르겠어. 국힘에서 부정선거 주장하잖아. 사전투표 위험하다고. 그러면은 합의를 합시다. 사전투표 먼저 깝시다. 먼저 까자고 하면은 사전투표 하셔도 되죠. 이거 까는 거 반대하면 잡았다 요놈이야. 부정선거 주범들이야. 사전투표 없애야지. 근데 지금은 없애기 힘드니 사전투표 먼저 깝시다. 개표 시작하자마자 사전투표 까서 후보별 득표율 발표합시다. 그 다음에 본투표 까면 되잖아요. 이게 뭐가 문제예요? 똑같은 한 표씩 아니에요? 까는 걸 반대할 분들이 있을까요? 반대하면 그놈이 범인이에요. 웃기잖아. 이재명 득표율이 초반에 63%로 시작하고 윤석열이 34%였는데 재외국민 최종 득표율하고 거의 흡사해.